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이사철이 다가오면서 이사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사 준비 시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지자체별로 지원해드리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2020년 1월부터 시행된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은 경기도 내 국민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거래가격 2억 원 이하의 주택 매매 및 전세, 월세 계약 시 지불한 중개수수료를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2020년에서 2022년 동안 1,851가구에 3억 6천만 원을 지원해 경기도 내 저소득 주민의 주거 안정 혜택을 받았다고 합니다. 올해 1월 도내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98건은 전년도 1월 지원 대비 3배 이상 많은 것으로 경기도는 이 추세라면 예산이 올해 6월 조기 소진될 수 있는 만큼 조속한 신청을 당부했다고 합니다. 중개보수 지원 신청서는 경기도 누리집 경기부동산 포털에서 내려받을 수 있으며 신청 희망자는 매매계약서 4번, 중개보수 영수증 4번, 통장 4번 등을 구비해 전입한 시군청 부동산 담당 부서에 접수하면 됩니다. 지원 기준 날짜는 부동산 거래 계약서 상의 계약일 기준이며 더 자세한 문의는 경기도 콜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시 동대문구, 양천구에서도 관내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부동산 중개보수를 지원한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경기도 주거안정 기초생활수급자에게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